나의 성찰이 되거든. 그래서 잘못하는 거를 두려워할 필요 없고 너무 민망해할 필요 없고 그 대신 잘못을 진중히 생각할 필요는 있는 거지. 내 자신을 위해서. 그래서 가인 2차 적어놓은 거 봤는데 그거는 거의 성녀님하고 1대1 피드백이던데. 거의 사람들이 다. 이제 철제 내용이 조금 자기 중심적으로 잘 적었더라. 근데 나머지는 성녀님하고 1대1 대화하는 것 같아서 내가 가인인 줄 알았네. <laughs> 왠지 가인 토론할 때 나가서 뭔가를 말할 것 같던데. 근데 철제 자기 중심적으로 잘 적었고, 왜 잘 적었냐면 본인이 혼란스러우면, 예를 들면 고통스러운 거, 혼란스러운 거, 잘한다고 싶은 거, 좀 잘못됐다 싶은 게 글 속에 다 드러나가 있어서 그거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어느 하나만 쭉 적은 게 아니고 혼동이 일어나는 것도 포함되어 있고 정리되지 않은 것, 본인의 믿음의 두께, 그리고 내가 서야 될 것, 갈팡질팡하는 마음, 글에 다 일어나서 그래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막 자기 자신을 덜 추워야 돼. 그리고 싹 깔아앉아야 돼. 재정비가 되는 거지. 잘 적었고, 뭐 우리 충영이는 요즘 너무 기특해서 말 될 게 없고 정말 바람직하게 잘 가고 있는 것 같아, 지금. 뭐 나는 원하는 건 없지만 조교나 교수라고 치자면 교수가 바라는 대로 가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대견하다 이런 식으로. 현대봉이는 본인 중심부터 잡아야 될 것 같아. 너무 그리 괴로워하지 마. 그지? 걱정을 한다고 걱정이 없으면 걱정이 없겠니? 근데 또 괴로울 때는 짧고 크게 깊게 해보는 거예요. 감기 몸살 진짜 알듯이 제대로 확 깊이 괴로워하고 딱 단타로 끝내. 근데 이게 자꾸 이렇게 장가지처럼 괴로웠다가 괜찮았다가 자꾸 이게 너무 잦아지면 스크래치가 많이 나면 상처가 지워지지 않지. 그 괴로움을 반복하는 동안에 나도 모르는 내 마음의 상처가 짙어지고 있게 만들 수도 있어. 그래서 괴로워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 깊게 크게 아프게 한껏 쫙 괴로워하고 딱 끝내요. 이게 자신한테 좋아요.
그래서 한대봉이는 전체적인 글이 좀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왔으면 좋겠다 싶어. 너무 착하고 이쁜데 그 알 안에서 자꾸 툭툭툭 두드리는 것 같아서 지금 알이 금은 주주주 갔는데 내가 나갈 곳만 두들겨야 깨져서 내가 솟아나오는 거지 여기저기 두들겨버리면 알이 무너지면 내가 무너지지. 그래서 좀 알을 깨고 나왔으면 좋겠다. 그리고 좀 단순해지고 가벼워졌으면 좋겠다. 너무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진중해지는 거는 좋은데 자잘한 생각이 많은 거는 정답은 없지만 내가 내리고 싶은 정답과 아주 거리가 멀어질 수도 있어. 자신이 내리고 싶은 정답. 자잘한 생각은 꼭 곧 이꼬르 번뇌와 고민과 연결이 될 수도 있어. 그래서 왜 학생이나 어른들이나 이렇게 보면 생각이 많은데 결론이 안 될 때는 자기가 자기 머리를 막 흔들지. 아, 그만하자 막 이렇게 하지 않나, 그지? 그만 그만 이렇게 하는 게 자잘한 생각 1000번 해도 별 답 없다 이거지. 그래서 고추 볶고 맴맴 이래 되는 거야. 그래서 상반기 글도 그렇고 하반기 글도 그렇고 바람직한 얘기는 많은데 자네는 아직 고추 먹고 맴맴 하는 것 같아서 해주고 싶은 얘기는 좀 단순해져라. 그리고 좀 내려놓고 머리에 든 생각이든 마음이든 선지식이든 뭐든 지워야 될 필요성이 있는 거야. 그걸 다 끌어안고 그 속에서 생각을 하니까 엄청 이게 번뇌가 많은 거야. 그래서 자네의 그런 걸 다 일단 스탑 정지시켜 놓고 요거 갖고만 고민하는 단순함 있죠. 많이 아쉬워서 글을 읽는데 아직도 술래받기 하구나 해서 애처로웠어. 단순해져라.
네.
일취월장하겠습니다. 무심초입니다. 이런 말들이 크게 도움 안 되지 말하고 나도. 그지? 그 말들이 도움이 왜 안 되냐면 자네가 알을 뒤집어 쓰고 있는데 그 말들은 무례로 누리는 것밖에 안 되고 그래서 그런 말들보다는 초단순한 말들, 아주 진짜 단순한 말. 지금은 그게 필요할 것 같아요. 선지식을 좀 덜어내서 버려 없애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순서인 것 같아요. 이해가 가?
네.